캐디 누나 여기 two on 되죠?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쳐도 되죠? 네. 오늘 간단한 매니지먼트 설명드리면은 어, 프로들이 시합 나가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공치기 한 일 분에서 삼십 초 전부터 자기 연습 스윙하고 조금 집중하지, 앞으로 공칠 시간이 한참 남아서 대기할 시간인데 막 미리 준비 셋업 들어가지고 막 연습 스윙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잘 치시는 분들 잘 안 계세요. Two on 거리 딱 남았다 그래서 우드 딱 잡고 이놈이 이제, 이제 나 무조건 올린다 이제 했다가 연습 스윙 한 백 번 하시고 그 다음에 치면 공 잘 안 맞죠. 그러니까 치기 직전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 꼭 알고 계시고, 오늘 동네 프로 황프로와 함께 우드 배우는 시간입니다. 어떤 요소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무엇을 우리가 연습해야 되는지를 잘 조목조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측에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트 보이시나요? 여기에 비율로 써 있습니다. 스윙이 중요한 것인가, 컨택이 중요한 것인가. 이 우드는 완전히 별개입니다. 스윙보다는 컨택이 중요하세요. 우리 어머니 친구분들 중에 우드 굉장히 잘 치시는 배 이렇게 나오신 아주머니들 많이 계십니다. 우드 달인이세요. 어떻게 보면은 성공률은 저보다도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분들이 과연 저보다 스윙이 좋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구력이 막 한 삼십 년 이렇게 되신 분들인데 우드 달인이시죠. 진짜 잘 치세요. 그래서 우드는 아주 이쁘게 스윙하는 것보다 컨택이 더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스윙은 이상한데 아, 저 우드 기가 막히게 친단 말이야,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죠. 왜냐하면은 컨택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상한 스윙으로. 지금 스윙 좋아 보이셨나요? 컨택만 되게 잘한 겁니다. 결과론적으로도 굉장히 잘 쳤고 공도 잘 갔습니다. 이 컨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어떻게 컨택 연습을 해야 되는지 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먼저 손에 있는 이 팔에 있는 관절들을 굉장히 잘 써야 됩니다. 손을 쓰지 말라고 프로들이 얘기를 했는데 그거 과학적으로 어느 정도 정의가 끝난 겁니다. 손을 이런 식으로 돌리면서 쓰면은 조금 프로들이 쓰지 말라는 형태입니다. 왜냐하면 클럽 헤드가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는데 우리 손이 너무 큰 영향력을 주게 되면은 좋지 않다는 얘기죠. 근데 이 손을 위아래로 쓰는 거는 무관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클럽 헤드가 열리고 닫히는데 영향력이 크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위아래로 관절을 잘 쓰는 상태, 즉 구부렸다가 피는 상태가 잘 찾아오면 좋습니다. 제가 이것을 양쪽 대칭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부렸다가 폈다가 다시 구부렸다가 이런 식이죠. 자, 이렇게 된다면은 제가 그리는 스윙 서클이 서클이 아니고 V자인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말이죠. 이 V자는 끝에 꼭지점이 뾰족하기 때문에 땅에 굉장히 잘 처박힙니다. 잘 단다는 얘기죠. 자, 소리도 잘 들리시죠? 굉장히 잘 답니다. 이 V자로 실제로 컨택 연습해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텐데 이게 그렇게 잘 맞지는 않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써야지 의미가 있는 건지 제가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절이 살아있는 게 좋습니다. 구부렸다가 적당히 피는 게 잘 되면은 이렇게 컨택을 쉽게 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때 필 때 완전히 피게 되면은 클럽 헤드가 쓱 돌고는 하는데 이게 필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V자 연습을 좀 해볼까요? 구부렸다가 폈다가 다시 구부렸다가 이런 식으로 많이 연습하면은 이렇게 원의 형태이기보다는 보다 V자 형태, 이 V라인이 완성이 되겠죠. 자, 이렇게 했을 때 구부렸다 피는 요소들을 제가 스윙할 때 넣어보면은 스윙을 할 때 충분히 팔이 펴지게끔 만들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어, 팔이 잘 안 펴지신다 하시는 분들은 크게 두 가지 이유인데, 어, 손을 뒤로 꺾으시면 이게 안 펴집니다. 펴지지가 않고요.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죠. 보다 보통 팔 안 펴지신 분들이 보통 팔 뒤로 접어서 그러세요. 또 하나가 가슴이 너무 빨리 도시는 분들 계시는데 가슴이 너무 빨리 돌면은 팔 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지금 제가 턴을 안 하고 있죠. 구부렸다가 피면서 충분히 구부렸다 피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때 우리가 팔이 펴지는 시점 즈음에 볼이 컨택되게 돼 있죠. 이제 이런 식입니다. 근데 어떻게 해가지고 이게 스윙화가 될 수 있을까요? 자, 굉장히 중요한 골프 단어입니다. Connecting. Connecting에 대해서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시면 잘 안 나옵니다. 자, 근데 connecting이 이 골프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스윙은 이렇게 U타입 서클로 가지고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방금 어땠죠? 제가 관절만 썼기 때문에 V타입이었죠. 자, 이렇게 V라인이었는데 제가 교묘하게 이 V라인을 만들 때 몸을 부드럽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몸을 돌리지 않았을 때는 진짜 V인데 분명히 똑같이 써볼 겁니다. 제가 몸을 돌리게 되면은 보다 U자가 된 거 보이시나요? 몸을 안 돌렸을 때는 V였는데 몸을 돌리게 되니까 U가 된 겁니다. 제 손목은 아까랑 똑같이 썼습니다. 이렇게 위로 접는 형태로 제가 위아래로 손목을 썼는데 요게 부드럽게 턴과 만나니까 U자가 된 것입니다. 이 U를 만들 때 아크를 크게 한다고 이렇게 만들어서 U자로 치면은 이게 팔을 잘 쓰기는 힘든 형태이기 때문에 볼 맞추시려면 좀 힘드시고요. V자로 먼저 만들어 보시고 그때 적절하게 턴이랑 섞을 수 있는 여유를 가지고, 가지고 계시면은 이게 U자가 돼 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connecting입니다. V자 연습을 실컷 했기 때문에 구부렸다가 피는 거를 제가 강조하면서 아주 부드럽게 바디를 돌려보면은 아까는 V자였지만 지금은 U자 형태로 볼 컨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어, 턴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아니고요. 어느 정도는 좀 해주셔야 되고 구부렸다 폈다를 신경 쓰면서 우리가 볼 컨택을 해보겠습니다. 구부렸다가 피면서 피는 순간에 어느 정도 컨택이 나오겠죠. 자, 어, 이거 뭐 비슷하게 제가 다른 식의 형태로 스윙도 한번 해볼게요. 구부렸다 필 건데 제가 스윙을 조금 이상하게 해보겠습니다. 구부렸다가 폈다가 이런 식으로 컨택 할 텐데 구부렸다가 폈다가 이것도 볼 컨택 됩니다. 스윙 뭐 조금 이상했는데 말이죠. 오버 스윙으로 만들어서 구부렸다가 폈다가 이것도 컨택 잘 됐네요. 시청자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스윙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 우드와 유틸을 다, 유틸을 다 잘 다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컨택적인 요소를 넣어주셔야 되는데, 컨택의 대부분의 요소는 이 관절에서 찾아옵니다. 어떻게 관절을 구부렸다가 필 것인가, 혹은 잘 구부리지도 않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볼 컨택하기가 가능하긴 하나 이게 힘듭니다. 그리고 미스샷이 굉장히 크게 나죠. 공이 완전히 떼굴떼굴 굴러가가지고 오늘 오프닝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공이 아주 말도 안 되게 공이 희한하게 굴러나가는 형태의 볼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 벌써 우드 생긴 거 보면 이렇게 페이스가 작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볼 컨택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또 하나가 이 우드는 희한하게도 컨택만 잘해도 아주 멀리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드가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채고, 우리가 스윙 연습을 한다 이러기 이전에 컨택 연습을 보다 많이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레슨을 지금도 하고 있지만 연습장에서 항상 그리고 종종 들리는 얘기가, 아, 저는 너무 잘 치는데 우드만 못 쳐요, 이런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 제가 스윙 백날 가르쳐봤자 의미는 없고 컨택을 꼭 따로 훈련시키고는 합니다. 컨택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util 다루실 때 많이 하는 질문인데, util이 아이언처럼 치는 게 맞나요? 드라이버처럼 치는 게 맞나요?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util은 원래 이름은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 기름으로도 갈 수 있고 전기로도 갈 수 있는 그런 형태를 하이브리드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찍어쳐도 맞고 쓸어쳐도 맞기 때문에 양쪽 다 올바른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 탄생한 클럽이 유틸리티 하이브리드입니다. 여러분들 이 우드를 연습할 때는 나는 컨택 연습을 하겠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관절들이 잘 구부러졌다가 펴지는 연습해 주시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가슴이 너무 심하게 빨리 돈다거나 혹은 이제 백스윙을 할 때 요거 뒤로 접으시는 분들이 이제 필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V자로 뒤로 접으면 이게 V자처럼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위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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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서 우리가 connecting을 통해서 이거를 U자로 만드시는 연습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컨택 요소를 충분히 살리면서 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우드를 칠 때 미스 샷 없이 잘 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드를 칠 때 보다 힘을 조금 빼주시고요. 뭐에 집중해야 되는지 잘 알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